국어학과 사관생 김산입니다.
네, 커피 한잔 하고 같이 재밌게 뛰었던 것 같습니다. 3km 지금 몇 분이라고 했죠, 원래?
네, 현재 시간 05시 30분입니다. 원래는 06시 기상인데 준비해야 할 게 좀 많기 때문에 늘 이렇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럼 일단 간단하게 세면 세족 후 아침 점호 전까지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침에 나와 있습니다.
뭐 찍는 거야?
아, 네, 브이로그 <laughs> 찍고 있어. 우리가 왜 이렇게 아침 일찍 일어나서 뭘 하러 나왔는지 간단하게 말해줄 수 있어?
이제 생도들은 주요 행사 때 분열을 하게 되는데 여단본부가 행사에서 주요 위치에 있기 때문에 행사에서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아침 점호 열애를 하고 열심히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엄청 졸려 보이는데 <laughs> 네, 인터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벌써 출발하시나요?
네, 이제 학과 출장해야 되는데 여단본부 인원들이랑 아래에서 모여서 집합해서 이제 출발하려고 합니다. 가볼까요?
네, 저희 여단 본부 같은 경우는 분열 평가가 있습니다. 분열 끝났다고 해서 분열이 다 끝난 게 아니라 8개의 중대의 분열 평가를 하게 됩니다. 분열 평가를 실시하는 이유는 중대 내에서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또한 그것을 보완할 수 있는 해답을 알려주고 잘할 때는 그 주 분열을 안 할 수 있는 보상이 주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분열 평가를 실시하게 됩니다. 네, 이제 제 프랑스학과 전공 수업을 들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X et moi s'engager dans l'armée, c'est aussi souvent au autour et à des critères nouvelles. 네, 수업이 끝나고 오늘은 독감 예방 접종을 맞는 날이기 때문에 동기들과 지구병원을 가서 예방 접종을 맞도록 하겠습니다.
36.1.
36.1? 들어가셨습니까? 선생님 잠시만요. 구성?
담배 없어요?
예, 없습니다.
네.
팔 풀까요? 따끔해요, 따끔. 반대쪽으로 돌아볼까요? 얘가 조금 더 아파요.
예.
팔 힘 풀고 따끔. 가면 돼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방접종 두 방 다 접종을 완료했습니다. 동기들이 많이 아프다고 해서 걱정을 했는데 간호 장교님께서 안 아프게 놔주시는 덕분에 지금 많이 괜찮습니다. 우리 이렇게 지구병원에서 생도들의 건강을 위해 힘써주시는 간부님들과 용사분들께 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생도 생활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생도들이 식사를 하는 생도 식당에 와 있습니다. 생도 식당은 되게 넓죠? 1000명을 수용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오늘의 점심입니다.
네, 지금은 무슨 일을 하고 계신가요?
네, 생도들이 점심 식사를 하고 나서 생활관으로 복귀하는 길에 군기 순찰을 통하여 질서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네, 예방접종을 마치고 문화체육활동 시간까지 30분이라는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파리바게뜨 와서 커피 한잔 하려고 합니다. 네, 학교에서 제일 친한 동기 김서연 생도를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경찬 생도와 같은 문체부 동아리인 중국학과 사관생도 김사연입니다.
네, 커피 한잔 하고 이따 문화체육 활동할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만나요.
안녕.
네, 지금은 모든 일정의 마지막 부분 체력 단련 시간입니다. 모든 학과 수업이 마치고 마지막에 체력 단련으로 마무리하는데 각 중대 통제하에 체력 단련을 실시하게 됩니다. 저는 1중대 소속이기 때문에 체력 단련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호국정이에요?
아닙니다. 여기는 호국정이 아니라 그냥 잠깐 교수부 앞에 있는 탱크 앞에 와 있습니다.
호국정 간다면서요?
지금 호국정 가는 길에 그래도 이런 탱크도 있다라는 걸 좀 보여주고 싶어서 잠깐 들렸습니다. 실점자리
어디 가세요?
말고 우리 저를 해치고.
아이고. 잡았어요?
자, 갑시다.
좀 전까지만 해도 수줍어하던 자연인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습니다.
보통 이곳에서는 각종 행사, 뭐 충성의식이나 임관식, 입학식 등 많은 행사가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생도들이 분열을 하고 이제 부모님이나 여자친구분들이 와서 이곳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코로나 상황 때문에 못 오고 계시지만 그래도 코로나 상태가 좀 완화된다면 이곳에서 함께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오늘은 밥을 먹었는데도 배가 좀 고파서 생도회관에 있는 음식점에 와서 동기랑 함께 식사를 할 예정입니다. 네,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식사를 마치고 개인 정비 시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헬스장에 가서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운동 같이 할 3중대장 생도 나와주세요. 네, 오늘은 어딜 운동할 거죠?
오늘은 등인데 등을 한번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먹어!
네, 여기 열정적인 생도들이 너무 많습니다. 아직 50분이라는 시간이 남아서 조금 더 힘을 내서 열심히 운동해보겠습니다. 파이팅!
네, 힘든 청소를 마치고 20시 반이 되었습니다. 20시 반부터는 여단 지휘 근무 회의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 회의를 통해서 주기적으로 각 부서별로 어떤 과업을 실행했는지, 그리고 그것을 서로 평가해주고 보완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추후에 있을 생도대 일정에 미리 준비도 하고 또 생도들에게 전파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회의 바로 출발해볼까요? 가시죠.
뭐 예를 들어서 인사에서도 뭐 200점, 문수에서 뭐 150점 막 이런 식으로 점수를 다 다르게 가져갈 거고
네, 세 번째로 중대별 도서관 대여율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신문 관리 상태 같은 경우는 국방일보 및 상병대 신문.
해주시고 여러분도 이제 리스트에서 불필요한 것들은 빼주시면 됩니다. 일단 이렇게까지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참모별로 혹시 건의사항이 있습니까?
네, 여단 회의를 잘 마무리했습니다. 현성씨?
네.
여단장 생도로서 이 회의를 주관을 했는데 이 영상을 보고 계실 분들이 여단장 생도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어떤 임무를 수행하는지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그 임무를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여단장 생도는 이제 생도여단 전체를 지휘를 하는 사람입니다. 따라서 각종 의식 행사가 있을 때는 가장 선두에 서서 행사를 지휘를 하기도 하고 한 달마다 생도들이 생활해야 할 중점 사항을 하달을 하기도 하며 지휘근무제도의 가장 정점에서 생도대 전체를 이끌어가는 그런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단장 생도로서 생도인 저에게 바라는 점 한 가지만 있다면?
아까 생활관을 봤는데 조금 청소를 열심히 하고 살아야 하지 않을까.
네.
브이로그 찍는 것도 좋은데 이런 아주 간소한 바람이 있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잘 들었고 바로 청소하러 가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제 프랑스어학과 동기이자 부여단장 생도 직책을 맡고 있는 이상현 생도입니다.
네, 부여단장 생도는 어떤 임무를 맡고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부여단장 생도는 이제 7개의 참모 부서를 전체 통과를 하면서 이제 그 참모 부서별로 이제 필요한 것 혹은 건의사항, 애로사항이 있을 시 훈육관님을 통해서 그런 애로사항을 풀어나갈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여단본부의 엄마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그쵸.
그럼 여단장 생도가 아빠, 네, 아빠와 엄마,
가족입니다. 패밀리.
엄마 같은 부여단장 생도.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지금은 야간 뛴걸음을 하러 밖에 나와 있습니다. 생도들이 체력 단련 시간 이외에도 체력을 보충하고 싶다면 이렇게 야간에 나와서 뛴걸음을 하기도 합니다. 네, 오늘은 제가 제일 아끼는 후배인 송원영 생도와 함께 뛴걸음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소개해주세요.
충성! 사관생도 송원영입니다. 오늘 제가 제일 존경하고 사랑하는 선배님과 야무지게 뛰도록 하겠습니다.
야무지게 뛸 거니까 특급 페이스로 한번 뛰어볼까?
예. 뜨거운 말씀. 수영을 8시간이나 해가지고 좀 자야 될 것 같아요.
그런 건 너무 핑계고 <laughs> 한번 제가 아끼는 후배와 열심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원영아, 이렇게 뛰니까 어때?
힘든데 그래도 선배랑 같이 뛰니까 행복합니다. 힘든 게 다 사라졌습니다.
원영이는 달리기 지금 몇 분이나 나오지? 3km?
저는 3km 같은 경우는 12분 6초 나옵니다.
12분 6초?
예.
그럼 조금 더 늘려서 한 11분까지 한번 오늘 연습 많이 해서 기록 늘려보자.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가자.
예.
네, 이렇게 3km 뛴 걸음을 마쳤습니다. 어떠셨나요?
이렇게 불가능할 줄 알았는데 훌륭하신 제 메이트랑 같이 뛰다 보니까 한계를 넘은 것 같습니다.
예. 아닙니다. 훌륭한 후배님이 있기에 같이 재밌게 뛰었던 것 같습니다.
예. 아닙니다.
3km 지금 몇 분이라 했죠 원래?
저 원래 12분 6초 나왔습니다.
10분 6초 나왔는데 지금 3km 7분 31초 나왔습니다. 실력이 되게 많이 늘었네요.
깜짝 놀랐습니다.
네, 이렇게 재밌는 뛴걸음을 마치고 이제 생활관으로 복귀하려고 합니다. 내일도 한번 같이 뛸까, 원영아? <laughs> 대답을 안 하네요. 네, 이렇게 재밌는 뛴걸음을 마치고 이제 이따가 다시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
가, 원영아.
고생하십시오. 충성!
충성. 샤워를 하려고 하는데 저기 당직 사령 생도가 보입니다. 네, 인사해주세요.
충성!
네, 당직 사령생도입니다.
지금 어디를 가고 있죠?
현재 이제 일과표에 맞게 생도들이 잘 학습을 하고 있나 순찰을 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당직 사령 생도는 어떤 일을 하는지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당일 근무 현황을 이제 모두 파악하고 있고 이제 지휘관의 지시나 강조사항을 하달받아 중대 당직사관이나 대대 당직사령에게 이제 전파하고 있으며 이제 생도대 내의 모든 인원 현황 파악을 총괄하고 있습니다.
고생하는 당직 사령 생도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다 깨끗하게 씻고 못했던 과제와 공부를 배우민 생도와 해보려고 합니다. 네, 원래 23시가 되면 취침하는 시간이라 수면이 부족한 생도들은 취침을 하고 저처럼 좀 과제가 남아있거나 공부를 하고 싶은 생도들은 연등 신청을 통해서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 공부를 하기 전에 잠시나마 제가 맡은 직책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생도대가 어떤 체제로 돌아가는지 설명을 못 드려서 좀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약 1000명의 생도가 있는 생도대는 3개의 분대가 모이면 하나의 소대가 되고 4개의 소대가 모이면 하나의 중대가 됩니다. 4개의 중대가 모여서 하나의 대대를 이루고 이 대대가 2개가 모이면 마지막으로 여단이 됩니다. 네, 이렇게 많은 제대마다 장이 있으며 저는 이 생도 여단을 지휘하는 여단장 생도 아래서 여단 공보정훈 참모부에 속하여 정훈장교 생도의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여단 공보정훈 참모부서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간단하고 크게 설명드리면, 먼저 저희는 이제 국방일보가 학교로 오는데 그 국방일보를 생도들이 쉽게 볼 수 있도록 관리하고 있고, 매주 수요일마다 방송으로 정신전력 교육을 통해 군인 정신을 함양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학교에 있는 각종 대회나 공모전을 쉽게 참여할 수 있도록 알려주고 있고, 또한 저희가 공모전을 주최하기도 하고 있으며 학교를 홍보하고 알리는 등 많은 역할을 하며 학교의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네, 저의 TMI가 끝나고 이제 진짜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아까부터 공부하는 척해?
저 원래 열심히 하는 생도입니다.
열심히 하는데 옆에 보니까 이런 <laughs> 흰둥이나 그리고 있고 <laughs> 공부하는 옆에서 저 말할 동안 공부하는 척하면서 이런 거 그리고 있었습니다.
예. 아, 잠깐만.
네.
앞으로 열심히, 진짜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연등할 때는
예.
이렇게 영상이 참 무섭습니다. <laughs> 이렇게 바쁜 일정을 마치고 현재 시각 02시 10분이 되어서 자기 전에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2년간의 프랑스어학과에 소속하여 프랑스어를 배우면서 우리가 평소에 쓰는 말에도 프랑스어가 있구나. 예를 들어서 꼼데가르송, 망토, 모나미, 몽쉘, 뚜레쥬르 이런 많은 단어들이 프랑스어였구나 라는 걸 알게 되면서 흥미를 붙이게 되었고, 지금까지 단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던 게 과 선택인 만큼 재미있게 수업을 배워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여단 정훈장교 생도의 직책을 수행하면서 상급 지휘관과 많은 소통을 하면서 군 시스템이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는지 조금 더 자세히 알 수 있었고, 공보정훈실에서 우리 학교의 발전을 위해서 영상을 어떻게 만드는지 또한 어떻게 이것을 홍보하는지 좀 자세히 알 수 있었습니다. 네, 저는 이제 곧 4학년 생도 생활을 마치고 야전으로 나아가 소대원들을 지휘할 대한민국 육군 소위가 되게 됩니다. 지금까지 배운 것을 토대로 제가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지휘관이 되도록 약속하겠습니다. 멀리서 보고 있을 엄마, 아빠, 그리고 내 가족, 내 친구들 늘 응원해줘서 고맙고 응원해준 만큼 더 자신감 있게 나라 지킬게. 다시 한번 고맙고 사랑합니다. 네, 이제 저는 내일도 05시 30분에 기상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들 좋은 밤 되십시오.